계절별 근무복을 바르게 착용합니다. 제품은 비닐 포장이 아닌 박스 포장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제품 박스는 반드시 소비자 앞에서 개봉합니다. 바닥에 흠집이 나지 않도록 반드시 보호 매트 위에 제품을 올려놓습니다. 제품 구성은 베이스, 등좌판, 헤드레스트와 중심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립 시에는 베이스 위에 중심봉을 끼우고 그 위에 등좌판으로 구성된 의자의 상부를 연결합니다. 조립이 완성된 티 오십의 모습입니다. 등좌판을 바닥에 거꾸로 눕힌 상태에서 중심봉을 끼우고 베이스를 끼워 조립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조립이 편한 방법으로 선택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헤드레스트를 끼웁니다. 조립이 완성된 티 오십의 모습입니다. 의자를 높이려 할 때는 상체를 일으켜 의자의 무게를 가하지 않은 상태에서 손잡이를 위로 올리고 적당한 높이에서 놓습니다. 의자를 낮출 때에는 좌판에 앉아 무게를 가한 상태에서 손잡이를 위로 올려 적당한 높이에서 놓습니다. 좌판 우측 하부의 손잡이를 돌려 적절한 틸팅 강도를 사용자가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레버를 아래로 향할 때 등판이 뉘어지고 원하는 각도까지 틸팅을 한 후 좌측 레버를 위로 올리면 그 각도까지 틸팅이 됩니다. 높이 조절은 좌우 arm pad 안쪽 하단에 버튼을 누른 상태로 조절합니다. 팔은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arm pad를 잡고 원하는 방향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arm pad를 잡고 마우스를 사용하기 편한 위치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좌판 좌측에 있는 레버를 뒤로 제끼면 좌판의 경사가 올라가므로 서류 작업이 많은 사람들이나 고개를 숙인 자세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유용한 기능입니다. 조작 시에는 반드시 일어서서 조작합니다. 앉아서 레버를 조절하면 레버가 뒤로 끝까지 제껴지지 않아 착석 시에 좌판이 다시 내려갈 수 있습니다. 하부의 측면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당긴 상태에서 좌판을 잡고 뒤로 밀거나 앞으로 당기면서 체형에 맞게 좌판의 깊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좌판 커버 밑에 부착되어 있는 벨크로를 떼어 컬러를 바꾸고 싶을 때 혹은 낡거나 손상되었을 때 쉽게 커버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Lumbar support 왼쪽 레버를 돌려서 요추 위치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Lumbar support 오른쪽 레버를 돌려서 lumbar support의 강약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등판을 젖히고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목받침 패드를 잡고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조립이 완성되면 의자의 기능을 설명하고 사용자의 체형에 맞도록 의자를 조절합니다. 사용설명서의 위치를 고객에게 설명하여 줍니다. 좌판 하부에 있는 스티커를 고객에게 보여주시고 에이에스 무상기관과 방법 또한 설명해 주세요. 캐스터는 쉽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